자, 이제부터 빈칸이죠. 자, 수능 형태에서의 빈칸은 그 빈칸이 주제일 확률이 90% 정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빈칸 문제다 그러면 덜덜 떨고 있는데, 뭐 로직 트리를 그리든 아니면은 뭐 장문형 빈칸 어떻게 하는지 수도 없이 했어요. 그치? 형광펜 칠해놓고 빈칸 문장 읽고 보기 읽고 풀든지 상관은 없는데 수능 형태다. 그러면 주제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17번은 제목을 좀 씁니다. 제국주의 전쟁의 참전과 제국주의 전쟁의 참전과 집단 구성원의 자격이라고 쓰세요. 집단 구성원의 자격.
제국주의 전쟁.
제국주의 전쟁의 참전과 집단 구성원의 자격이고요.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에는 봐봐. 빈칸 다음에 예를 들면이라고 썼죠?
집단 구성원이 뭐야? 자격.
그러면 주제문이네. 무슨 말인지는 예를 들면 이 내용을 보고 풀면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문제는 맞췄어야 됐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국주의 전쟁의 참전과 집단 구성원의 자격인데, 제국주의라는 게 뭐야?
왕.
군사적 또는 경제적으로 남의 나라 또는 후진국을 침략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자기 나라가 있으면 나의 힘을 이용하고 나의 경제력을 이용해서 다른 나라를 먹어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영토를 확장해 나가는 거죠. 힘을 과시하고. 그치? 야, 너 제국주의적이다라는 얘기는 뭐야? 그건 너무 제국주의적이다라는 얘기는 너의 힘을 앞세워서 남을 죽이려고 하는 행동을 할 때 쓰는 단어가 되겠죠. 봉건주의적이다라는 말은 뭐야? 그 feudalism이 봉건주의잖아. 그러면은 feudal 이렇게 해서 feudal 하면은 봉건의라는 뜻이야. 그럼 봉건은 뭐예요?
그 땅 주고.
완.
왕이 누구한테?
영주?
영주한테 땅을 주죠. 그치? 대신에 영주는 충성을 맹세하죠. 그럼 영주는 지가 농사 짓나? 아니죠. 수많은 농부들을 거닐게 되는 거죠. 그래서 힘을 확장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한 명의 영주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의 오너에 일꾼이 여러 명이면 그걸 뭐라 그러는 거야?
봉건주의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힘을 앞세워서 남을 정복하는 것은 제국주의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참고로 알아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큰 자기 힘을 위해서 나라를 정복하려는 침략주의 정신이란 말이야. 그치? 그게 일본 제국주의라고 얘기를 하잖아. 전쟁을 일으키고 영토를 확장하려고 그러고. 영국도 마찬가지인 거죠. 자, 인기 있는 참여. 좀 이상하네요. 대중의 참여라고 해야겠네요. 어디에서? 갈등에서. 19세기의 갈등에, 19세기의 갈등에서 대중이 참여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갈등 이상하잖아요. 전쟁이야. 전쟁. 근데 여기서 식민 전쟁입니다. 식민지 전쟁. 근데 왜 여기서 식민지 전쟁을 갈등이라고 했을까요? 역사는 승리자의 기록이야. 그치? 우리 저기 알렉산더 대왕 얘기했잖아요. 그치? 내가 가서 술 처먹고 가서 칼로 자르면 역사에 안 남겠죠. 알렉산더가 그거 잘랐어. 근데 왜 역사에 남아? 승리자잖아. 역사는 승리자 위주로 기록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전쟁이라고 안 쓰고 말을 굉장히 순화해서 갈등이라고 썼지만 우리는 이거를 식민전쟁이라고 읽어줘야 되는 거야. 왜 제국주의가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제국주의가 뭔지 모르고 읽으면 또 굉장히 어려운 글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은 not without이네요. 부정어가 나오고 without이 나오면 1 하면 반드시 2 한다라는 거잖아. 그죠? 이런 대중의 참여는 이해된다는 얘기야. 이거 하면, 그치? 제국의 역할을 조사하면 이해할 수 있다 이거지. 그치? 그러니까 제국의 역할 없이는 이해될 수 없다는 얘기니까 뒤에 거가 있어야지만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제국이 무슨 역할을 했는지 궁금해지네요. 그쵸? 자, 일반적인 사람들이죠. Individual. 얘네들은 항상 갔대요. 자, 우리들은 항상 갔어요. 어디를 갔어? 식민지에 갔죠? 갔다고. 우리도 왔잖아, 베트남에. 여기 왜 왔어? 돈 벌려고 왔다 이거야. 이익을 위해서 왔거나 또는 뭐 하기 위해서 온 거죠. 정착하기 위해서 온 거잖아. 우리 베트남에 그렇게 해서 왔어요.
자, 그러나 또한 이러면 안 돼요. But 뒤집어졌잖아. 근데 also가 있잖아. 그럼 not A but B 변형이라고. Not A but B 변형. 얘 강조하는 건 얘겠죠. 그러니까 logic tree를 그릴 때 어떻게 하냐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 거야. 떨어지는 게 아니야. 이것 때문에도 간 건 당연하고 but also를 강조하죠. 개인은 또한 참여했어요. 19세기에, 지금 19세기 얘기네요. 그죠? 어? 어디에 참여한 거야? 19세기의 제국주의적인 캠페인에 참여했다 이거야. 그럼 이때 캠페인은 뭐야? 전쟁이에요. 전쟁. 뭐 여기서 뭐 원래 캠페인은 군사작전이잖아. 원래 뜻은 군사작전. 그러니까 제국주의적인 어떤 군사작전, 즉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뭘 위해서? 이게 중요한 거죠. 소설 이유를 위해서 이러면 큰일 나죠. 새로운 이유 때문이죠. 새로운 이유 때문에. 됐죠? 우리가 얘의 명사형이 novelty죠. 얘는 소설이라는 의미는 없어요. 신기함이야. 그치? 그러니까 듣도 보도 듣보잡. 듣보잡의 이유 때문에 갔다는 얘기야. 이 얘기는 뭡니까? 신정보 주겠다는 거죠. 주제문 던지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 사람은 나중에, 이 사람이 나중에 dismiss는 일축하던 거잖아. 무시해버리는 거잖아. 근데 요렇게 부사로 쓰면은 경멸적으로라는 뜻이야. 그럼 경멸적으로 라고 했으니까 그 뒤에 말은 무조건 마이너스의 말이 나와야 돼. 그치? 경멸적으로 특징 지었다는 얘기예요. 뭐를? 제국주의를 뭐라고 특징 지었어? 무조건 마이너스겠죠. 좋은 말은 아니에요. 땡땡이니까 글자 그대로의 의미도 아닐 수 있겠죠. 근데 강조로 쓰일 수도 있겠고. 자, 보자. 수출이다. 무엇의 수출로 특징 지었냐면 잉여 인간의 수출로, 그리고 잉여 자본의 수출로. 돈이 남아 돌아서, 사람이 남아 돌아서 한국에서 베트남으로 사람을 보냈다 이거야. 자, 그녀는 옳았다. That 이하해서 옳았다. 이렇게 읽으면 돼요. 편안하게. That 이하라는 점에서 옳았다 이래도 되고요. 그러니까 옳은 이유를 쓰는 거죠.
제국주의, 식민지 functionary. 나왔네요. Functionary. 뭐예요? 공무원 마이너스잖아. 그치? 마이너스 공무원이잖아. 그치? 그 식민지의 공무원들은 종종 뭐로부터 온 거야? 어디 출신인 거야? Marginal population이었다라는 얘기야. Marginal이 뭡니까? 변두리의. 그치? 편두리. 끝부분에 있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 중요 안 중요해? 중요하지 않은이죠. 자, 이해가 안 가면 반대말이 뭐야? Central이죠. 중심의. 그러니까 중요한이죠. Central은 주류죠. 비주류죠. 그쵸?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이라고 생각해봐. 한국에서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딱 보니까 아우, 태근이 저 새끼는 아우, 쓸모없는 인간이야. 아우, 좀 죽일 수도 없고 어떡하지? 야, 너 베트남 가. 이런 거야. 베트남 가서 일이나 해. 이렇게 되고 잉여 인간, 남아도는 인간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marginal 인구 출신이라는 얘기예요. 그 식민지를 지배하는 공무원들은. 그래서 딱 이제 태근이가 여기 베트남에 온 거야. 그래서 아, 씨, 나 공무원이야. 어깨 빡 힘주고. 그치? 자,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네요. 또 다른 사람은 결국 또 아마도 옹호할 거예요. 뭘 옹호하곤 했어요 하면 되겠죠. 옹호하곤 했어요. 제국주의를 옹호했습니다. 정착하기 위해서. 그죠? 제국주의를 옹호했어요. 정착하기 위해서. 잉여 인간을 정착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따라서 피하기 위해서 시민전쟁. The 대문자를 쓰면 the를 이거는 이제 미국이 남북전쟁이죠. 세계의 역사를 바꾼 전쟁이잖아. 그래서 the를 쓰고 대문자로 쓰는 거야. 그럼 소문자는 내전이죠. 내전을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냈다. 일단 사람이 남아돌아요. 그럼 내전은 왜 일어나요? 인구가 많으니까 일어나는 거예요. 그치? 인구가 많으면 많은 일들이 생기겠죠. 그래서 인구가 적으면 아무 일 없겠죠. 그쵸? 그래서 보냈다는 얘기야. 아무튼 그러나 이러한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marginalized 개인들 태근이가 점점 베트남에 와서 사용하는 거야. 그들이 참여를 사용하는 겁니다. 어디에? 식민지 전쟁에 참여를 사용하는 거야. 이용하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이거 하기 위해서. 다음에 이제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나옵니다. 몰라요. 아직 이걸 읽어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빈칸이 여기 있으면 제일 쉬운 거라 그랬잖아요. 이거 읽고 풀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뭐 세계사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뭐 대영 제국이라고 들어봤죠. 그죠? 대영제, 영국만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영영방 국가 뭐 이런 거 들어봤죠? 뭐 북아일랜드, 스코틀랜드, 잉글랜드, 뭐 저기 뭐 웨일즈 뭐 이런 나라들 합쳐갖고 우리는 다 같은 영국인이다 뭐 이런 거 있어요. 뭐, 난 잘 몰라. 이건 뭔가 뭐 있지? 있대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영국도 있고 웨일즈도 있고 뭐 잉글랜드, 웨일즈도 있고 얘네들이 주류라고 합시다. 그럼 얘네들이 야, 이 스코틀랜드도 있고, 근데 얘네들이 이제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제외됐대요. 제외됐대. 이 제외됐다는 게 뭡니까? 제외됐으니까 얘네들이 marginal population이 되겠죠. 그치? 뭐로부터? 구성원으로부터 잉글랜드 커뮤니티에 뭐 영영방, 뭐 대영제국, 뭐 영영방 여기서 스코틀랜드 사람이 야 병신 꺼져 이랬다고. 그치? 그러나 뭐 함으로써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참여하는 거야. 전쟁에 참여하는 거죠. 뭐에서 대항해서? 프랑스에 대항해서 프랑스하고도 전쟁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누구하고 해? 제국, 인도 제국. 인도가 영국의 식민지였죠. 그치? 그러니까 인도도 점령하는데 뭐 한 거예요? 얘가 인도를 점령하는데도 얘가 싸움에 나갔단 말이야. 그럼 여기 인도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인도를 이렇게 딱 파견을 하겠지. 인도를 이제 잡아먹는데 내가 가서 막 전쟁을 해주는 거야. 영국을 위해서. 그치? 그래서 인도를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보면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인도를 잡아먹는데 잉글랜드에서 스코틀랜드 사람들을 보냈단 말이야. 그럼 태그니까 제가 가서 인도 족치고 오겠습니다. 간 거예요. 인도에. 자, 뭐 그러나 뭐 참여함으로써 이렇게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뭐가 되었냐 하면은 부분이 되었대. 영국의 부분이 되었대요. 영국의 The British Nation 하면 뭐 대영 제국 뭐 그 정도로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뭐야? 아, 참여함으로써 여기 전쟁에 참여함으로써 프랑스 전쟁이나 인도 식민지 전쟁이나 이런 데 참여함으로써 여기가 주절이죠. 그들은 영국 국가의 일원이 되었대요. 그러니까 스코틀랜드가 얘네들한테 가서 막 싸운 거야. 그리고 나서 야, 우리도 이 대영 제국에 끼워줘 한 거죠. 너희가 정복하고 싶은 인도를 위해서 내가 싸웠으니까 나도 끼워줘 뭐 이런 얘기예요.
자, 뭘 increasing 증가시키면서 전투력을 증가시키면서 무엇의 전투력을 증가시켰어? 후자의. 그럼 후자는 누구겠어요? 영국이겠죠. 그치? 대신 가서 싸워주고 대신에 우리도 나라 취급해달라 이거야. 자, 제국이라는 건 중요한 역학관계입니다. 작동기제입니다. 메커니즘은 그냥 작동기제, 역학관계 헷갈리면 그냥 시스템이에요. 뭐 딱 넣으면 뭐 딱 나오고 이런 시스템. 중요한 시스템입니다. 어디에서 구축할 때 이래도 되고 구축하는 데 있어서 in ing는 when이니까 구축할 때 뭘 구축할 때 형광펜. 지금 교환한 거잖아. 이 밑줄의 의미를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것들도. The exchange, the exchange가 의미하는 건 뭐냐? 그럼 뭐라고 써야 돼? 그러니까 이 사회에서는 비주류층이었고 왕따였는데 marginalized 된 사람이었는데 전쟁에 참여해서 내 목숨을 거는 거죠. 그쵸? 내 목숨을 거는 거에 의해서 우리 사회의 일원이 되도록 해달라는, 그치? 그런 것에 대한 교환이란 얘기야. 다시요. 전쟁에 참여하는 것으로 인해서 사회의 주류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치? 그러한 맞교환입니다. 어? 자, 어디에서? 19세기에. 자, 이렇게 해서. 그럼 주제문은 정해졌네요. 그러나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노란 색깔 칠하면 돼요. 얘가 주제문이야. 왜? For example 있으니까. 앞문장은 지지해 주겠죠. For example은. 자, 그러면 정답은 뭡니까? 뭐 하기 위해서 식민지 전쟁에 참여한 거야, 얘네들은? 주장하기 위해서죠. 구성원이 되는 거를. 그쵸? 어디에서? 본국에서. 그쵸? 본국에서. 여기서 본국이라는 것은 이거, 그러니까 한 덩어리예요. 그쵸? 비주류에서 주류로 들어오는 본국이겠죠. 구성원이 되려는 고 주장하기 위해서 전쟁에 참여했다. 그 얘기가 그대로 for example로 나온 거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